안녕하세요. 오늘은 명령 프롬프트의 ping 명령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ping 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트 주소 입력하시면은 그 사이트 IP 주소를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. 불법 아니냐고요? 네, 불법 아니에요. IP 주소 아는 건 불법 아닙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방금 보시면은 패킷을 네 번 보낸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. 난 다섯 번 보내고 싶다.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ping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트 주소 하고 마이너스 아시죠? 마이너스 n 띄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횟수, 전 여섯 번 보내고 싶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횟수만큼 보낼 수 있고요. 뭐 아니다, 나는 무한정 보내고 싶다 이러면은 T 옵션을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만 할 때까지 계속 보내게 돼요. 그럼 어떻게 그만 하냐고요? 자, 키보드에서 컨트롤 C를 누르시면 돼요. 네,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멈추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보통 이 ping 패킷이라는 게 친구랑의 대화로 치면은 야 불러놓고 대답해, 대답해, 대답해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거든요. 어, 그래서 만약에 이 서버가 대답을 안 하면은 계속 기다려요. 근데 그 기다리는 시간을 설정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사 초로 돼 있고요. 자, 구글 닷컴 하고 W 옵션을 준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밀리초를 설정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사천 밀리초, 즉 사 초로 되어 있는 거죠. 어, 난 일 초만 기다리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L 옵션이란 게 있습니다. 이제 L 옵션은 어, 데이터의 크기를 설정하는 거예요. 지금 ping 해보시면은 바이트 수가 보이시죠? 지금 데이터의 크기는 삼십이 바이트입니다. 나는 오십 바이트의 데이터를 보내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L 옵션을 주신 다음에 오십 하시면은 이렇게 오십 바이트가 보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뭐 기본적인 건 여기까지고요. 뭐 이 정도만 아셔도 ping 명령어의 ping 명령어는 간단하게 난 사용할 줄 안다 하고 어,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. 어, 좀 더 자세한 사용법을 알고 싶으면은 ping 쳐보면 이렇게 사용 help, 어, 도움말, 네, 도움말이 나오는데요. 이 도움말 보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